자기야, 우리 자기 오늘 왜 이렇게 섹시하지?
뭐야, 왜 저래? 아빠?
아버님? 아버님 이 시간에 왜 와?
아, 몰라, 숨어, 씨발! 아빠 갑자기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?
몸이 안 좋아서 반찬했지?
아, 그럼 병원부터 가야겠다, 아빠. 병원, 병원 가자.
아니, 남자가 무슨 이런 걸로 병원에 가. 됐어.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 다 나.
아니, 아빠! 요즘 감기가 얼마나 독한지 모르지!
어, 깜짝이야. 어, 왜 소리를 질러?
걱정되니까 그렇지. 걱정되니까.
아유, 걱정 두 번만 했다간 아빠 돌아가시겠다.
자기야, 지금 어디야?
나 지금 자기 방.
아, 조졌어, 진짜. 아빠 거실에 있어, 어떡해.
아, 아, 티비에서나 보던 일이 나한테 일어났네.
지금 웃을 때야? 자기 어떻게 나갈 거야?
야, 얘들아, 조졌다, 조졌어. 어떻게 얘들아, 조졌다고. 나 조졌다고.
뭔데 X나 호들갑이?
정인이랑 정인이 집에서 뜨겁게 놀고 있는데 정인이 아빠 그리뜸. <laughs> 존나 웃기다.
잘됐다 이 미친 새끼. 너 저번에 나 그 상황일 때 너 나 존나 비웃었잖아.
아, 이거 옥하냐?
그거 해결 방법 알고 있음.
뭔데?
알고 있냐고 물어보는 거임.
야, 이 돼지 새끼야! 너 내가 키보드 천진으로 바꾸라고 했어 안 했어? 너 키보드에 물음표가 없는 거야? 아니면 이 뚱뚱해서 안 눌리는 거야?
둘 다?
그냥 나가서 정식으로 인사드리셈.
이꼴로?
방금 찰칵 소리 뭐지?
찰까 말까 찰까 말까. 아, 아빠 이거 시계 찰까 말까?
우리 딸 뭐든 이쁘지.
야, 장재민, 너 옛날에 어떻게 나갔냐?
옷장에 숨었지 뭐.
여친 부모님이 일찍 나가셨나 보네.
일찍 나갔음. 다음날 아침 일찍.
야, 미친! 야, 몇 시간을 갇혀 있었던 거야?
열여덟 시간? 와, 내가 갇혀보니까 사도세자 마음을 알겠더라.
오, 사도재민!
아니, 미친놈들아, 어떡하냐고!
아니면 베란다로 뛰어내리셈.
여기 구 층이라고 병신 같은 년아.
해보긴 해봤어?
어우, 어우, 씨발, 안 되겠다, 이거. 아, 상탈인데 어떻게 떨어져?
야, 이 X나, 정현이는 팬티 벗고 떨어졌던 거 기억 안 나냐?
저 새끼는 작아서 안 보이잖아.
너도 저녁에 떨어지셈. 까매서 안 보이니까.
어, 너 오늘 낙하산 안 가져감?
낙하산이 어딨어, 병신아.
아, 아니면 이건 어때?
뭔데?
정인이한테 아버님 번호를 받아서 차 빼달라고 전화를 해. 그리고 그때 바로 탈출.
누구지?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 지금 차 나가려고 하는데 차 좀 빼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기야, 지금 지금 빨리 나와. 지금 지금 지금.
아, 맞다. 니네 엄마 오늘 차 가져갔지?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.
아빠 아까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? 빨리 좀 자!
아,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화를 내? 어?
아, 아빠, 나 비트박스 잘하지 않아? 쇼미 십이 지원했는데 어때?
목걸이는 바뀌었는데, 근데 너 오늘 괜찮아? 오늘 상태가 왜 이래?
작전 실패함. 지금 정인이 아버님 내 이 미터 바로 옆에 있음.
<laughs> 존나 웃기다.
뭐 어떻게 찍었냐?
아까 기카로 찍다가 소리 나서 수동으로 찍음.
야, 아버님 잘생겼다.
필터빨임.
아니 그래서 어떻게 나가게 미친놈아.
아니면 너 다크 사이트 쓰고 나가셈.
그게 뭔 소리야, X나. 헤이스트까지 쓸게.
자네 누군가?
안녕하세요, 아버님. 정인 남자친구 송윤섭입니다.
엎드리게.
예?